반갑습니다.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구입하고서 몇 달 동안 밀렸던 시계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실로아라는 브랜드의 쿼츠 시계입니다. 디자인이 독특한 제품인데 오리지널은 브류라는 미국의 마이크로 브랜드의 Metric이란 모델로 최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여러 회사들이 카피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실로아에서 나온 이 copycat은 round square 구조는 따라하면서 서브 다이얼의 레이아웃과 컬러를 수정하여 나름 새롭게 나온 듯하네요. 단 판매처에 나온 사진과 실물이 다른 점이 있는데 bracelet입니다. 끝단까지 좁아지는 tapered 형태가 아닌 일자형이니까 구매 전에 혼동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 가격은 삼십팔 달러 약 오만 오천 원 정도에 팔고 있으며 컬러와 디자인 옵션이 여덟 가지입니다. 이 옵션 안에서 일부 모델은 브류의 카피 모델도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되겠네요. 아, 제가 오늘 리뷰하는 모델은 삼육구 크로노그래프 구조의 그린 다이얼로 된 제품이죠. 판매량이 높은 편인데 이 컬러가 가장 인기 있는 듯 합니다. 아, 그리고 판매 페이지에서 주의할 점은 제목이 오토매틱 무브먼트 모델로 나오는데 쿼츠 제품입니다. 잘 찾아보면 일부 재고를 십 달러대에 파는 판매처도 있으니까 구매 전에 비교하는 것도 필수겠네요. 자, 그럼 이 저렴한 패션워치는 과연 어떤 수준이고 살만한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어, 시계의 사양부터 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직경은 삼십칠 밀리미터, lug to lug는 사십삼 밀리미터, 두께는 십일 밀리미터이죠. 밴드 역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이며 폭은 이십이 밀리미터입니다. 글라스는 도명 미네랄이며 무브먼트는 중국 선온사의 피이구십 쿼츠가 장착되어 있으며 방수는 삼십 미터의 성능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특징으로 데이트 캘린더 세 개의 서브 다이얼 구조에 크로노그래프 기능이 들어간 부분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보죠. 디자인은 상당히 유니크합니다. 유니크한 디자인과 컬러가 매력적이며 시인성도 괜찮은 수준이죠. 스퀘어형의 케이스 안에 삼육구 서브 다이얼 구조, 컬러풀한 핸즈와 chrono pusher까지 패셔너블하다는 표현이 적합해 보입니다. 사이즈는 삼십칠 밀리미터로 측정이 되는데 크지 않기 때문에 유니섹스로 사용해도 좋은 크기라고 보죠. 케이스부터 보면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에 전부 무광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글라스는 도명 미네랄로 소개가 되며 살짝 솟아오른 구조라서 다이얼의 굴절은 없어 보입니다. 케이스 형태가 세로로 살짝 긴 round square 구조이며 다이얼 영역은 정사각에 가깝네요. 반면 안쪽의 다이얼은 원형으로 처리를 해서 여러 도형이 포개어진 느낌을 주죠. 챕터 링은 올리브 그린 컬러로 되어 있으며 레드 컬러로 시간 눈금이 마킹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 표면 역시 톤 다운된 그린 컬러에 원형 라인이 패턴으로 들어가 있네요. 외곽의 블랙 스트로크에는 분단위 마킹과 실버 컬러의 steel bar index가 위치하며 네 시와 다섯 시 캘린더, 그리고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위치의 작은 서브 다이얼이 각기 다른 디자인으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우측은 이십사 시간 표기, 하단은 초크로노, 좌측은 분크로노를 나타내죠. 그리고 시계의 로고나 별다른 표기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중앙에는 세 개의 hands가 장착되어 있으며 시분침은 블랙과 레드, 초침은 화이트와 레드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야광은 시분 hands와 bar index에 처리가 되어서 어두운 곳에서 그린 컬러로 발광을 하죠. 우수하지는 않지만 적당히 확인이 가능한 수준으로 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측면을 살펴보죠. 측면의 두께는 십일 밀리미터이며 쿼츠 시계로 적당한 편이네요. 용두보다 chrono pusher 두 개가 더 눈에 띄는데 강렬한 레드와 블랙으로 대비를 주고 있습니다. 상단 red pusher를 누르면 chronograph가 작동되며 하단 서브 다이얼의 hands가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작동 중에 다시 누르면 멈추고 하단 black pusher를 누르면 리셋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중앙에 용두를 뽑아서 이 단에서는 시간 조정, 일 단에서는 날짜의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밴드를 살펴보죠. 케이스와 동일한 무광의 steel bracelet이며 일자형 링크들이 연결된 구조입니다. 철판을 접어서 만든 옛날 방식의 밴드라서 품질이 좋다고 하긴 힘든데 mesh 밴드처럼 걸이형 버클이라서 조절은 편하게 되어 있네요. lug 폭은 이십이 밀리미터이며 끝단까지 이십 밀리미터로 좁아지며 오리지널 같이 tapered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살짝 아쉽긴 합니다. 이 시계는 줄질도 가능한데 나토나 가죽 등의 매치도 어울릴 것 같죠. 리뷰 사진 중에 올리브 그린 컬러의 가죽 밴드로 매치한 것을 봤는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후면을 살펴보죠. 후면은 snapback 오픈 방식의 steel case back으로 되어 있으며 중앙에 로고, 간단한 사양 표기들이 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해보면 중국 선운사의 피구공 쿼츠 movement가 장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가격의 chronograph 쿼츠는 딱 이 정도의 수준이 흔한데 작동은 잘 되고 큰 결함이 없으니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럼 손목에 착용을 해보죠. 독특한 디자인에 다양한 컬러가 들어가서 튈 것 같은데 보기보다는 단정합니다. 캐주얼한 느낌도 있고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아 보이네요. 어, 그리고 사이즈도 적당해서 손목 두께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시계입니다. chronograph가 들어간 서브 다이얼의 시인성은 다소 떨어지지만 센터 세컨드의 시간 확인은 잘 되는 편이죠. 일단 캐주얼한 복장에 잘 어울리며 다양한 줄질이 가능한 시계입니다. 단 방수 성능이 좋지 않아서 물은 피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다음으로 이 시계를 평가해보죠. 저는 최종 후보의 수준으로 올려봅니다. 개인적으로는 만족하면서 착용하는 시계입니다. 뭘 차야 하는지 고민될 때 편하게 착용하기 좋은데 특히 약간의 유니크한 디자인이 매력적이죠. 어, 그리고 chronograph 쿼츠 시계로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 반면 단점들도 있는데 글라스나 방수 스펙과 bracelet quality가 떨어지는 부분을 들 수가 있죠. 그리고 마이크로 브랜드의 카피라는 점이 많이 아쉽네요. 저는 패션워치로 접근하면 부담 없는 가격에 개성을 살리기 좋은 디자인의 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 취향만 맞는다면 오늘 이 시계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